얼마 전에 <clears throat> 이 스님이 요 산에 밤에 우리 스님들하고 또 보살님들 한 몇째하고 한 여섯 명인가? 산에 밤에 올라갔어. 아니, 산에 가니까 산에서 <clears throat> 새가 이상한 소리 내는 거, 뭐 소위 말해서 귀신새라더나 그거? 작은 소리가 요상무상한 소리 내, 무엇이 휘바람 소리 비슷한 소리를 내는데 가만히 들어보면 조금 혼자 있으면 으시할 것 같아. 여럿이 들어도. 그거는 끝이지 않고 밤새도록 하더라고, 그 새가. 그래서 새소리가 들린다? 내가 그랬어요. 들리느냐 않게, 엄마야, 저 들리네요. 계속 우네요. 그래서 나도 그 새에게 소리를 냈다내는 비슷하게 한번 해본다고 휴휴 한번 소리를 내봤어요. 근데 소리가 조금 내 귀에 보니까 잠깐 그쳤어요. 봐라, 저 소리 멎었지? 응? 안 들리냐? 엄마야, 안 들리는 건데? 이래서 하고 있는데 또 새가 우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때 내가 그냥 장난 비슷하게, 야, 쟤가 내 말을 알아들어. 내가 소리를 내면서 말이야. 응? 자, 그만 울어 하면 안 울어. 그냥 장난삼아 해봤어요. 그런데 진짜로 이제 내가 엄마야, 에이, 설마 이래서 하는데 내가 그냥 또 휴휴 해봤어요. 그때부터는 새가 그냥 순식간에 딸까닥 그쳐버려 그냥. 그래서 부처님 이름으로 새니 어쩌든가 건강하게 감기 걸리지 말고 오래오래 살거라, 그렇게 내가 기도해주고 싶네. 그래서 새가 딱 그쳐서, 야, 소리 안 나지? 내 생각인데 저 새가 내 말 알아들어. 그리고 그 말도 안 하고 또 내가 신호하면 저 새는 딱 그쳐. 그 말 안 해도 그 새는 그 시간 되면 노래 공부 끝날 시간에 <laughs> 내가 아마 휴 그만하고 했던가 봐. 근데 어떻든 간에 나는 체면이 딱 서게 된 거예요. 와, 기가 막히잖아 이거. 딱 서버려서 엄마야 진짜 안 난다. 어? 정말 안 난다. 하나같이 다 야 신기하다. 야 신기하다. 어떻게 저렇게 됐지? 그걸 한 시간을 넘게 기다려봐도 그 새는 소리를 내지 않아. 참 신통망통하더라는 거야 이거. 어딘가는 우리 그 책의 책자에 보면은 비닐 <clears throat> 움막, 나중에는 그게 비닐 법당이 됐는데 무명사의 최초 법당. 거기에서 주변에 계시던 스님께서 와서 나에게 와서, 그러니까 그분은 나에게는 당시 어마어마한 어른이었죠. 다 앉길래 나는 정중하게 삼배 예를 올리고, 그런데 그분이 이제 나를 이제 뭐 경고 아닌 경고를 하셨어요. 그러는 중에 이런 등불을 이만큼 달아나는 전기줄이 있었는데 그 전기줄 있고 그 움막, 그 비닐 움막은 저 입구에 들어오는 데가 아주 좁았어요. 그리고 동창문이 아주 작은 창문이 한 개 있었어요. 응? 아주 이 작은 창문, 요만한. 그럼 반을 문을 열어놔봤자 아주 작아요. 근데 새가 두 마리가 어디서 둘이서 뭐 입씨름이라 하면 뭐하고 그냥 뭐 둘이서 마주보고 작은 이야기를 하고 있었어요. 근데 새가 난데없는 새 두 마리가 싹 날라 들어오더만은, 한 마리는 이 전기불 이거 주는데 이 발가락이라 해야 되죠? 새 발가락 딱 집어가지고 그네 뛰는 것처럼 그 스님 입 앞에 가서 쩌쩌쩌쩌쩌 쩌쩌쩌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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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그네를 뛰는 거예요. 둘이 마주보고 있는데 나는 나한테는 안 오고, 그러면서 그 그네 진짜 잘 뛰더만요, 새가요. 아, 기가 차게 가요. 무슨 말하듯이 하면서 입 앞에 가는 거예요. 계속 이 줄이 이 천장이 아니고 이렇게 낮게 돼 있었어요. 전기줄이 아주 낮게. 계속 그네를 뛰는 거예요. 그네를 뛰는데 한 마리는 또 이 머리 위에서 이렇게 날개를 펴갖고 푹 나르고 있어요. 제자리에서.
저 하늘에 높이 떠있는 매가 사냥을 하려고 그러는 것 같아. 밑에를 보고 막 제자리에서 나르는 거 나는 많이 봤습니다. 그런데 저 새가 가만히 날개 펴고 있는데 떨어지지도 않더라고요. 그 날개 소리도 안 나고 어떨 때는 움직이는 것도 보여요. 그런데 이 작은 새가, 매는 큰데 그 새는 참새보다 조금 큰 새였어요. 저 새 이름도 아직도 몰라요. 그런데 그 새는 그렇게 나르면서 거기에서 이렇게 날개짓을 하는 소리가 엄청나게 커요. 하고 날개짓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 스님께서 놀래가지고 손을 갖고 싹 이렇게 요 무릎에 이렇게 앉아 계시다가 딱 이러면, 야, 여러분, 새가 눈이 엄청 맑은 것 같았어요. 손이 무릎에서 떨어지기도 전에 새는 하늘로 확 올라가요. 순식간에 올라가고 내려오고 올라가고. 너무너무 놀랐어요. 손만 내려오면 머리 위로 올라오고 그 새는 또 하면 또 올라가고 계속해서 반복하는 거예요. 한 마리는 앞에서 왔다 갔다 그네를 계속 뛰고 있고, 한 마리는 우리 위에서 손 올라오면 높이 뜨고 손 내려오면 낮게 뜨고. 이야, 뭐야 이거? 그러던 중에 그 작은 봉창구멍으로 한 마리가 샥 날아나가버려. 어? 갔나? 한참 있으면 다시 돌아 들어와요. 또 그래. 두 마리가 교대로 계속 하는 거예요. 여러분, 장장 약 1시간 정도. 무슨 조화일까요? 나도 지금까지 그 미스터리예요. 알 수가 없어요. 새가 도대체 뭘 한다고 스님 둘이 빡빡머리 둘이 앉아서 입하고 앉아하고 있는데 그 상대편 스님께 계속 공격을 하는 거죠. 그때 그 내용은 내가 그 자리에서 가라는 뜻이었어요. 그런데 그 새가 내가 쫓기가든지 그 자리에 있든지 무슨 새하고 관계된다고 새가 날라와서 그렇게 했는지 나는 지금 이 시간까지 알 수가 없어요.
새 보고 오라고 한 적도 없고 가라고 말한 적도 없고. 이런 생각은 어떻게 되는지 몰라. 그래서 이걸 갖다가 내가 언젠가 우리 절의 신도님들이 만화를 그려가지고 그걸 그려놓은 적이 있어요. 책에. 근데 그거 내놓으면 그때 새 두 마리와 내하고 그 스님하고 밖에 없는데 새는 어디로 갔는지도 내는 그 새는 알 수도 없고, 그 스님이 야 거짓말하지 마라 뭐 할 말 없잖아요. 그런데 왜 그러면 스님 자신 있게 왜 책에다가 그렇게 내놨노? 그러면은 나는 가만히 생각하니까 자신 있더라고. 와, 언젠가 무엇을 좀 문제가 있었을 때 여러분 그 빨간 거 그 뭐죠? 빨간 거 과일. 빨간 거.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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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외? 응? 빨간 거 이만한 거 있잖아. 응, 사과 맞아. 그거 하러 왔어. 응, 응, 응. 그거 하러 왔는데 그때 마침 내가 그 좀 뜨거우면 뭐 받는다죠? 그랬던 것 같아. 그래가지고 내가 막 이제 <clears throat> 그때 말이지 새가 와가지고 말이지 그렇게 공격을 하고 말이지, 머리 위에 나르고 말이지 이렇게 한 시간 동안 하고 했을 때 그때 그것도 기억하느냐고 그렇게. 아, 맞다고. 그래도 뭐 나라 차리냐고 내가. 그래서 누가 옛날에 하는 사람들은 많은 개맛도 못하는 이야기한다는 이야기를 많이 들어봤는데, 아이, 새가 머리가 굉장히 좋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 새덕을 내가 엄청 본 적이 있어요. 그래서 많은 불자들 앞에서 사과밭에서 내가 이 이야기를 쭉 하니까 맞다고 맞다고 이 외에도 많은 게 있는데, 에? 했기 때문에 나는 자신 있게, 왜 그거 그래든 뭐 당시 해놓은 거 근거가 있잖아. 근거. 많은 증인들이 있고 많이 들었었고 많이 했고 하니까 아무리 안 했다 해본들 그거 내가 자신 있게 한 거예요. 그리고 설상가상 없다 하더라도 그런 일이 아니다 하더라도 부처님은 잘 알고 계시는 일이, 응? 부처님은 쫙 보고 계시는 일이다. 응? 그런데 아이고 부처님이 어디 있노 시끄러. 부처님 뭐지? 그렇게 한다고 해가지고 부처님이 없어지는 것도 아니고 안 계시는 것도 아니다.
응? 그런데 다시 한번 생각해봐도 도대체 그게 무슨 조화인지 뭔지는 모르겠고, 얼마 전에도 불과 요거는 얼마 전에 새가 소리를 탁 멈춘 거는 불과 얼마 되지 않았어요. 한 보름 됐나? 얼마 안 됐어요. 그 새가 참 아마 그때 마지막으로 목이 아파서 그만하려고 하는데 내가 휘휘 했거든. 그랬던 것 같아요. 아마 내가 작은 복을이라도 나도 지어놨기에 그 타이밍을 맞췄던 것 같아, 내가. 응? 새하고 새가 어느 나무에 앉혀 있는지 새 자체는 보이지는 않았지만은 껌껌한 밤에 그게 뭔가 부처님께서 가서 막 새 입을 쪼딩이로 가서 딱 잡아붙거나, 에? 신장님들이 가서 여는 입을 딱 잡아갖고 뭐 그만해 했거나, 뭐 때문에 그런지는 모르지만은 재미있는 건 맞잖아요. 그죠? 누가 막았던지 지가 그냥 막 그때부터 말문을 닫아버렸는지는 모르지만 재밌죠. 예. 그래서 하늘은 짓지 않는 복을 내리지 않는다. 다시 말해서 하늘은 짓지 않는 복을 내리지 않습니다. 사람은 짓지 않는 죄를 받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원을 세우되 가능한 큰 원을 세우고 공은 작은 곳에서부터 사시기 바랍니다. 네. 이루어질 것입니다. 이루어질 것입니다. 분명히 이루어질 것입니다.